7월 8일 마켓워치 첫 소식은 전민정 세종주재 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전민정 기자, 이번 미국 정부의 관세 서한에 대해서 어떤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트럼프 대통령은 간밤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8월 1일부터 25%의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내용의 서한을 공개했습니다. 서한의 수신인은 이재명 대통령으로 지정됐고요. 관세율은 지난 4월 2일 한국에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상호관세율과 같은 수준입니다. 부과 시점만 유예기간 마감일이었던 오는 9일에서 8월 1일까지 약 3주간 연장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을 통한 상호관세율 조정이나 관세 부과 연장 가능성도 열어뒀는데요. 상호관세율 25%를 관철하려는 것이라기보다는 합의를 위해 사실상 협상 시간을 더 확보하려는 조치로 분석됩니다.
네, 앞으로 이 3주라는 시간을 벌었는데 정부도 대응의 속도를 더 내는 것으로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실은 오늘 오전 한미 안보실장 협의 결과에 관한 입장을 전했는데요. 미국을 방문 중인 위성남 국가안보실장은 현지 시간 7일 워싱턴에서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 겸 국가안보보좌관과 만나 조속한 시일 내에 한미 정상회담을 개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측은 공감을 표했다고 대통령실은 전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와 관련해 한미 양측은 안보실장 간 협의의 유용성을 평가하고 앞으로도 한미 간 당면 현안과 한미동맹의 미래 발전 방향에 대해 계속해서 긴밀히 소통해 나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조금 전 1시 반부터는 김용범 정책실장 주재로 한미통상 현안 관계부처 대책회의도 열리고 있는데요. 김 실장은 이 자리에서 새 정부 출범 이후 한 달 남짓한 기간 동안 한미 통상장관 회의 등 양국 간 호혜적 결과 도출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최종 합의에 도달하기까지 시간이 부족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속한 협의도 중요하지만 국익을 관철하는 것이 더 중요한 가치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통상당국인 산업부 역시 대책 마련을 서두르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어떤 움직임이 있습니까?
네, 사실상 약 3주간 시간을 벌게 된 통상당국 역시 남은 기간 합의 도출을 위해 협상에 속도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관세 서한이 공개된 후 보도자료를 내고 관세로 인한 불확실성을 조속히 해소하기 위해 남은 기간의 상호 호혜적인 협상 결과 도출을 위해 협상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미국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참여, 조선 등 제조업 협력을 고리로 관세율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 미국 측 설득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오후 4시 반부터는 이제 대한상의에서 문신학 1차관 주재로 자동차, 철강, 2차 전지 등 주요 업종 기업인들이 참여한 긴급대책회의도 열리는데요. 미국의 관세 부과 시나리오별 업종별 영향과 대미 투자 등 공동 대응 방향에 대한 논의가 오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국 측은 서한을 통해 자동차 25%, 철강 알루미늄 50% 등 품목별 관세에 대해선 사실상 완화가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는데요. 상호관세에서 한미 양국이 협상을 타결하더라도 품목별 관세가 유지되거나 추가로 부과될 경우 한국으로서는 별다른 소득이 없는 빈손 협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에 정부는 자동차 철강 품목 관세 인하를 미국 측에 재차 요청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 트럼프 행정부와 관세 협상을 위해 방미 중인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은 현지 시간 7일 워싱턴에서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을 만나 자동차 철강 등 한국의 대미 주력 수출품에 부과된 품목 관세를 놓고 경쟁국 대비 우호적인 대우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측의 한미 간 제조업 협력 방안에 대한 한국 정부의 의지를 재차 강조했다고 산업부는 전했습니다.
네, 오늘 관세 서한을 받고도 증시가 뜻밖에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외환시장 역시 빠르게 진정이 되는 분위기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5.3원 오른 1373.1원으로 출발했는데요. 이후 상승폭을 줄이면서 1369원까지 떨어졌다가 현재 1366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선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협상에 강경한 입장을 보인다는 점에서 원화의 약세 압력은 앞으로 커질 것이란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다만 관세율 수준이 기존에 통보된 것과 큰 차이가 없다는 점에서 환율이 1,500원대까지 치솟았던 지난 4월 관세 쇼크가 재현될 가능성은 낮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미국의 관세서한 발송 이후 금융시장 변동성에 대응하기 위해 기획재정부도 긴급 시장 점검 회의를 열었는데요. 회의를 주재한 이영일 기재부 차관은 향후 관세 부과 진행 양상에 따라 국내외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만큼 각별한 경각심을 갖고 대응해 나갈 계획이라며 과도한 변동성을 보일 경우 상황별 대응 계획에 따라 즉각적이고 과감하게 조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스튜디오에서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